어, 안녕하세요.
아, 저 밑에 집에서 하는데 볼륨 좀 줄여주실래요?
반갑습니다. 볼륨 좀 줄일까요?
<laughs>
아, 요새 신곡 노래 나와가지고 노래, 노래 참 많이 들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줄일게요. 영원히. 어, 오셨는데 차라도 한잔하고 가실래요?
아, 네, 지금 목이 빠지고 있어요, 우리 지디제이님들이.
미린. 알았어요. 알았어요. 두근두근 거리는 소리를 따라서 왔더니 여기예요?
네가 서 있어.
<laughs> 어서 들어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아, 근데 뭐 오신다고 미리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 옷도 막 대충 입었는데 뭐예요 진짜.
<laughs> 너무 편하게 계셨네요.
네, 아무 진짜. <laughs> 오시는 줄 알았으면 제 옷을 좀 입었죠. 아유, 반갑습니다. 어쩐 일로 저희 집에
아, 원성이 지금.
원성이 너무 자자해가지고.
원성이 너무 자자해서 제가.
맞습니다. 너무 늦었어요. 아, 근데, 아, 좀 잘 해가지고 소개시켜드려야지. 그러는데 기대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. 근데, 아, 소개시켜드릴 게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미루다가 이렇게 됐는데, 그러다가 이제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서 이사 온 친구 집에 집들이 왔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
별건 없어요.
소개해 주시죠.
네네. 아, 일단 저희 집은 이, 여기, 여기 좀 보시면, 일단 저희 이렇게, 이, 저는 현관을 이렇게 지저분하게 해놓는 게 좋더라고요.
<laughs> 그 전에는 그 옷 거는 게 있었잖아요.
맞아, 맞아요.
여기.
그 옷 거는 거가 있었는데, 근데 저희 집 냉장고가 그 자석으로 붙이는 게 안 돼가지고, 여기다가 다 이렇게 했어요.
음. 음.
이 집에 사는 사람들, 증명사진 같이 이렇게 사는 사람들인데, 저만 신이 났죠? <laughs> 아이들은 기분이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, 저 어릴 때,
우와.
신우가 이제 좀 영어도 배우고 이제 그렇게 하기 시작했어요. 제가 사회와 타협을 했거든요. <laughs> 인지교육을 안 시키다가, 아이, 지금 한참 좋을 때 뭐 좀 가르치자 그래갖고 하는데, 이 친구가 지금 그 영어를 너무 모르니까 my favorite food 하니까 이렇게 생선을 그림을 그리더라고요.
음.
Favorite color 빨강, 애니멀 이렇게. When I grew up, I want to be 뭐게요?
너무 모르겠는데요.
그쵸. 포켓몬빵을 사고 싶고 포켓몬빵을 파는 가게의 주인이 되고 싶다라는 이야기래요. <laughs>
혹시 에프비아이세요? <laughs>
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. 제가 저희 집 화장실이 많아져가지고 너무 좋아했잖아요. 화장실이 세 개입니다. 경산에, 경산에. 얼마든지 막 그냥 오랫동안 있어도 됩니다. 아, 화장 너무 볼 게 없다. <laughs> 진짜.
그리고 저희 집이 이제 바닥이 원래 되게 깜깜한 바닥이었어요. 우드륨 바닥이었거든요. 근데 그 바닥인 거가 너무 좀 칙칙하더라고요. 그 저의 어떤 멘토이신 엠케이투 사장님께서 저희 집에 이사 오기 전에 보시더니 어, 나영씨 바닥을 한번 바꿔보죠? 막 얘기하는 거죠.
음.
아, 근데 저희 집도 아니고 막 고민을 좀 했어요. 근데 제가 예전에 마음에 들지 않는 바닥에 집에 살은 적이 있었어요. 좀 참고 살지? 막 이랬는데 거기서 한 삼 년 정도 살았는데 삼 년 내내 아, 바닥을 바꿀 걸.
음. 음.
사는 동안의 어떤 그런 행복함을 위해서 과감하게 바닥을 좀 바꿨어요. 근데 바닥을 제 맘대로 바꾸면 안 돼요. 나갈 때 원상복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페트를 깔았어요. 이게 되게 획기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고민을 진짜 많이 하긴 했어요, 사실. 바닥을 카페트로 깔으면 먼지는 어떡하지? 뭐 흐르면 어떡하지?
음.
너무 걱정되죠? 아, 모르겠고 그냥 한번 해보자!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한 거죠. 어,
지금까지는 되게 만족도가 높으세요, 언니? 카페트?
저는 너무 만족해요.
음.
너무 집에 와서 맨바닥이 카페트에 닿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소중해요.
음.
그리고 때마침 제 친구가 아, 커튼집 사장님이랑 아는데 그 집에서 카페트도 하더라고.
그래서, 그래서 소개를 받아서 하신 거네요.
네, 소개를 받아가지고 괜찮은 가격에 하게 된 거죠.
음.
그리고 애들이 잘 누워요, 아무데나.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카페트를 전체를 다 깔았거든요. 오염이 되면 잘라내면 돼요.
아, 이, 그 부분만
네, 그 부분만 잘라내고 그 다 카페트 붙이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톡톡톡톡 이렇게 치더라고요.
해서 이제 연결이 돼 보이.
에, 근데 그 연결 우리한테 안 보이는 거예요.
음.
솔질을 많이 해가지고 하나로 엮여지는 거야.
네.
이렇게 큰 카페트는 세상에 없잖아.
그러니까요. 응.
그냥 별게 없긴 없어요. 여기가 주방인 거예요. 근데 주방이 진짜 넓어졌죠.
진짜.
옛날 진짜 이게 한 줄이었잖아요.
포기? 네.
되게 작은 공간에서 열심히 해야 됐다면 지금은 이, 이, 이 공간도 있고 막 이 공간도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근데 저희 집에 원래 인덕션이 있었잖아요.
맞아요.
아, 못 가져왔어요. 여기는 원상복구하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가스레인지로 하고 있거든요.
음.
근데 사람들이 그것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또 인덕션에 좋은 점도 있는데 또 가스레인지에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.
음.
가스레인지는 뭔가 더 이렇게 직접적으로 확 이르는 게 있으니까 더 좋더라고요.
맞아. 어.
아, 그리고 저희 집에 냉장고가 하나였잖아요.
맞아.
김치 냉장고가 하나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정말 너무너무 있었는데 진짜 냉장고가 좁았던 거예요. 김치만 조금 이렇게 몇 개 받아갖고 넣으면은 어, 다른 거 넣을 게 없어.
음.
근데 저희 집에 이제 이게 냉장고 있고 여기가 냉장고가 하나 있어요. 그래갖고 김치랑 와인을 여기다 넣고 있어요.
음.
근데 이 김치냉장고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하고 여기 올 때 이, 전 이거 바꿨어요. 수전이랑 새 거 하고 싶더라고요.
음.
아, 그리고 제가 지금 되게 고민하고 있는 게 여기가 이제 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이제 시트로 덮어버릴까? 라는 생각이 좀 있어요.
아.
그래서 이걸 덮고 랜선집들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예, 그냥 했어요.
음.
너무 지금 원성이 자자하셔가지고.
그럼 만약에 하게 되면 또 그때 네.
아, 바뀐 거 해가지고 할까요?
예, 알려주세요. 네.
예, 막 이렇게 있고. 이게 이제 저희 집에 예전에 있었던 식탁이거든요. 이게 너무 커서 전집에 못 넣는 거예요. 그래갖고 얘를 엠케이투에다 맡겨놨었어요. 사실 팔아달라고.
음.
그 사장님이 안 팔고 갖고 계셨더라고요. 이거는 예전에 저희 집에 있던 가구 여기 지금 위탁해놨어요.
제가 사실은 여러 사람이 물어봤는데 혹시라도 나영 씨가 큰 집으로 이사간.
아, 다시 찾을까봐. 그래서 제가 다시 얘를 가져왔습니다. 이만한 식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, 저는.
음.
저는 뭔가 이제 가구를 구입한다거나 할 때 오래 두고 쓸 것들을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.
음.
네. 신우 이준이가 나중에 뭐 한 삼십 살? 어, 걔는 삼십 살 된다고? 어머, 어떡해. 뭐 사십 살 막 이렇게 됐을 때 그냥 그때 어릴 때부터 자기가 이렇게 손때 묻었던 그 식탁, 그 소파를 기억하고 있는 거. 그런 거 되게 멋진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걸 엄마 집에 왔는데 자기 어릴 때 썼던 그 가구가 있는 거, 그런 거 좀 생각을 하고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.
음.
예. 전 그리고 이 여기 이제 막 놓여져 있는 이 의자도 마음에 들어요.
음.
여기 이제 뭐 애기 의자랑 이렇게 같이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.
음. 너무 예쁘다, 지금. 이렇게 빛이 딱 들어오는데 너무 예뻐요.
아, 괜찮아요? 괜찮아요.
어.
있고 이 조명도 되게 오래된 조명이에요.
음.
빈티지 조명인데 제가 이거 산 지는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음.
신주단지처럼 봐봐. <laughs> 신주단지처럼 잘 부탁드립니다. 제가 약간 저를 약간 닮은 것 같다는 생각? 아, 저희 옛날 집이 저희 일 층이었어서 채광 같은 거에 대한 그런 목마름이 좀 있었어요. 근데 여기 채광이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요.
음.
남서향 쪽이어가지고 그래서 오후빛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이거 사무실에 있던 그 나무들이거든요.
네.
이거 진짜 안 죽고 잘 살죠?
진짜 잘 살고 있어요.
그죠?
예.
저도 약간 나무를 잘 키우는 재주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았어. 나무를 잘 키우려면 적당한 무관심. 그것이 더 중요하다.
음.
물을 많이 주는 것보다 목마르게 주는 게 차라리 낫다.
음.
나무 이렇게 큰 나무가 죽잖아? 너무 죄책감을 느껴.
진짜 상실감 들 것 같아, 뭔가.
어, 그리고 이거 처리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.
<laughs>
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그 lamb's ear라는, 알죠, 알죠?
어, 네, 우리, 응.
씨앗을 사가지고 이렇게 싹이 텄어요.
<gasps> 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죠? 진짜 귀엽죠?
네.
그래, 얘는 해를 되게 좋아한대요. 그래갖고 해를 많이 해주죠.
음.
자, 일 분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다음 주에 만나요. 랜선집들이 이 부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아, 다른 옷 입고 할까? <laughs> 그리고 얘는 엠케이투 사장님 집에 갔을 때 기억나요? 사실 그 사장님 댁에 있었을 때는 그냥 약간 오브제처럼 있었잖아요. 근데 여기서 실제로 신우가 공부를, 아, 그림을 많이 그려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다 이렇게 됐어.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 아, 근데 또 이것도 뭔가 흔적이니까요. 신우의 어떤 흔적이니까 그냥 놔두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이거를 신우가 이제 더 이상 못 쓰면 이준이가 쓰면 되고, 다 쓰고 나서 애들이 이제 떠나가면 오브제로 또 엠케이투 사장님처럼 그게 더도 되고.
음. 네.
이것도 예전부터 있던 서랍장이에요.
음.
근데 이거, 이거가 약간 저희 집을 뭐 대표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돼버렸죠.
맞아요.
빈티지로 구매를 해가지고 이 색 조합은 없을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예전 집에 있을 때랑 또 느낌이 되게 다르지 않아요? 근데 저희는 진짜 이거 수납으로 이용을 하는데 뭐가 많이 있어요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뭘 안 사왔네. 휴지 같은 거 그런 걸 안 사왔어요? 집들이 하는데? 아휴, 물때도 없어요. 이거 너무 많아 여기 지금. 이것도 저희가 <laughs> 아보카도 먹은 거 이거 재미 삼아서 이렇게 해봤거든요? 이렇게 자랐어. 대박이지? 이렇게 자랐어.
진짜 대박인데요?
어, 진짜 크게 자랐죠? 이제 대박 사건 또 하나 알려드릴까요?
네.
제가 그 토마토를 먹고 토마토 씨앗을 말려서 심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토마토가 자랐어요. <laughs> 신기하죠? 그리고 여기 옆에 새싹 나온 거 뭔지 알아요?
헉, 뭐예요?
어느 날 제가 꽃다발을 선물을 받았는데 여기다가 꽃다발을 놔뒀거든요. 그 꽃다발에서 떨어진 씨앗이 여기 <laughs> 싹이 났어요.
여기 생명이 가득한 집이네요, 진짜.
요거는 신우가 할머니 집에 갔다가 도자기 교실 가가지고 잘 만들어 온 거.
귀엽다, 얼굴이네요.
너무 귀엽죠?
네.
네. 근데 이제 그런 거 같더라고요. 뭔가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막 좀 정리를 좀 할까 말다가, 근데 모델하우스 같은 집은 매력이 없잖아요. 집에 사는 사람들의 흔적이 있는 집.
음.
그런 집이 저는 좋더라고요.
그래서 안 치우셨다는 <laughs> 말씀이신 거죠?
네. <laughs>
결론은.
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삼 부 시작할까요?
<laughs> 네. 그럼 삼 부에서 다시 만나요.
안녕!
아, 그리고 저희 집에 이제 여기에 이 커튼을 이렇게 했어요. 커튼 진짜 너무 예쁘죠?
음.
보통 커튼이 아니야. 일로 와봐봐요. 원래 보통 이 커튼을 하면은 이렇게 시접이 이렇게 조금밖에 남지 않, 않지 않거든요.
어, 이렇게.
이렇게 접혀 있어요. 예.
맞아요, 맞아요. 어.
근데 저 그거 안 하고 여기를 두껍게 심을 넣어달라고 해가지고 여기 물결을 이렇게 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했어요.
와. <gasps> 이것도 그 친구분.
네, 제 친구가 아는 집이에요. 꽃도네라고 그 제 친구가 그분을 아, 알아가지고 아, 혹시 카페트도 하실까? 그래서 연락했더니 아, 카페트도 한다고. 근데 그 카페트를 물어보시는 분이 진짜 많아요. 어디서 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
음. 음.
근데 여기도 좀 많이 앉아요. 해가 이렇게 잘 들어가지고 이렇게 우아하죠.
음.
앉아서 책 같은 거를 많이 보죠. 책이 왜 이렇게 없지? 이상하다. 얘도 그 예전 집에 있었던 그 카페트잖아요. 근데 이제 카페트 위에 카페트를 올리니까 위에 카페트가 더 좀 살죠.
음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사 오면서 이거를 새로 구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커피 테이블이 예전 집보다 이제 집이 커져서 더 큰 커피 테이블이 필요해가지고, 근데 얘가 이제 안이 다 들여다 보이잖아요.
네.
유리로 되어 있고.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만 보이니까 이게 더 예쁘더라고, 뭔가.
저거가 원래 있던 거잖아요.
아, 맞아.
응.
이게 원래 있던 거예요.
응.
이게 원래 있던 건데 얘가 여기 있었으면 뭔가 옴색해 보일 것 같아.
음. 음.
그지? 애들이 이제 뭐 주말 같을 때 아니면 그럴 때 이제 티비 보면서 여기서 뭐 먹고 뭐 이렇게 하면은 너무 그 행복해요. 이것도 진짜 오래된 소파죠?
음.
그 르꼬르비제 엘씨투, 엘씨투인가 엘씨쓰리인가 그래요.
네.
모델 이름 좀 약한데 저희 집 소파를 인사에 이제 살짝살짝 나오면 사람들이 엄청 아이고 소파 다 꺼졌네, 다 꺼졌네 이렇게 많이들 걱정해 주세요. 근데 저 이게 꺼진 게 너무 예뻐요. 얘 사실 살릴 수 있거든요. 빠져가지고 이렇게 툭툭툭툭 안 사네? <laughs> 이렇게 금방 사, 살죠?
음.
살았죠?
네.
이렇게 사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꺼져 있는 게 예쁘더라고요. 뭔가 좀 세월이 묻어나는 거?
음.
꺼져는 더 편하잖아요, 뭔가.
음.
그리고 이제 이거, 얘도 이제 가져온 거예요. 사 부를 시작할까요?
<laughs>
이것도 진짜 오래된 거잖아요. 음. 이렇게 발 놓고 이렇게 앉아있으면 진짜 너무 좀 좋아요. 주말 같을 때, 이럴 때.
음.
여기도 이렇게 딱 앉아서 책 많이. <laughs> 이렇게 또 그림이 있어요. 요즘 좀 떠오르는 작가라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신우가 그린 그림이에요. 제주도에 작년에 갔을 때 여름에 원데이 클래스로 가서 선생님이랑 그림 그리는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선생님이 뭔가 아이들에게 그림 그리는 거를 뭐 되게 선생님만의 방식으로 막 하더라고요. 거울에 보면서 자기를 그리더라고. 그래갖고 보면 눈썹 같은 거가 다 있어.
음, 음.
이도 이렇게 다 있고. 근데 되게 귀엽죠?
너무 귀여워요.
뭔가 예, 아이가 사는 집이니까 이런 아이 그림이 걸려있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
어. 음, 음.
또 이것도 이제 저희 집의 어떤 시그니처 같은 느낌?
맞아요.
어, 이것도 이제 가지고 왔죠. 이건 지수씨 있을 때 우리 같이 찍은 거잖아요.
제주도에서.
네, 제주도에서 그 라이카로 찍은 사진인데 너무 귀엽잖아.
너무 귀여워요.
어, 이건 발렌시아가 같지 않아, 뭔가?
어, 진짜.
어, 무슨 발렌시아가 비주얼 같아.
음.
이 복도 끝에도 이 그림이 있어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림이고, 여기가 이제 옷방이에요.
너무, 음.
이거 제 약간 작업실 같은 곳이죠. 사실 그 저희 이삿짐 센터에서 너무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지금 좀 상황이 이렇습니다.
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언니?
괜찮아요? 괜찮아요?
잘 유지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? 음.
어, 그분 한 번 더 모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분 진짜 유명한 분이에요.
음.
맘카페에서 유명한 분이라고 하면서 제가 소개를 받았어요.
음.
아, 그리고 그때 저희 집에 이 집이 예전 집보다 층고가 좀 높은 거예요.
못했죠.
그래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예전 이거, 이거 시스템이라고 그러나요?
응, 시스템상.
이걸 가지고 왔는데 이삿짐 센터에서 이거 설치하다가 이게 짧은 거예요. 이게 짧으면 이건 안 되잖아. 하, 그래서 그날 이 수많은 짐을 그냥 놔두고 가셨죠. 설치가 불가능해가지고. 옷을 걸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마음의 짐으로 남을 것 같아요. 내일 뭐해요? 헉! 우리 만나요? 그래서 새로 맞춰갖고 그 다음날 이걸 제가 다 걸었죠.
그 주 주말에 이거 다 하셨다고?
네, 그래서 주말에 이걸 다 걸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이중으로 돼 있어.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복도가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애들이랑 좀 있기 싫고 혼자서 있고 싶다. 그럴 땐 여기에 많이 누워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.
거의 뭐, 없는 사람처럼 지낼 수 있는.
네, 여기 이렇게 누워 있으면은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여기가 신우 이준이 방이거든요. 신우 이준이 방 사실 지금 그 이 층 침대가 곧 들어올 거예요.
음.
근데 그 이 층 침대 너무 예뻐.
궁금하다.
아, 그래서 그거 들어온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신우 이준이 장난감 많이 버렸어요.
음.
그리고 저희 집은 이제 장난감을 잘 많이 안 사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.
음.
너무 많이 사주면 애들이 쉽게 또 질려버리고 잠깐 갖고 놀고 너무 아깝더라고요.
음. 맞아요.
요즘 최애 장난감 소개해드려요?
음.
아, 이거야. 너무 귀여워. 최근에 이준이랑 그 장난감 가게에 갔다? 근데 이걸 사겠다는 거야. 이렇게 생긴 이 알을. 그 뭐 이걸 왜 사겠냐 막 이렇게 했는데, 아 이게 잘 사고 싶대.
음.
그래갖고 뭐 그냥 사라. 또 잘 사지도 않으니까. 근데 이걸 열었더니 얘가 나오는 거야.
너무 귀엽.
너무 귀엽죠?
신우 이준은 참 인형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.
네, 인형을 좋아해요.
음.
아, 그 이런 거 한글. 이게 사실 진짜 이걸로 공부를 잘 안 하긴 해요. 근데 또 없으니까 허전하더라고.
음.
그래서 붙여놨어요.
그래도 가는 길에 한 번이라도 보겠지 하는 마음에
안 봐, 안 봐. <laughs> 진짜 안 보는데 이게 또 너무 없으니까 너무 좀 애들 교육을 잘 안 시키는 엄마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하나 붙여놨어요. 이거 이제 저희, 아, 물건이 너무 많아요, 애들이. 이거 이제 저희는 이거 이제 막 써요. 그, 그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. 얘를 되게 소중하게 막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막 오브제들만 올려놓고 막 그것도 좀 좋지만 그러려고 했는데 그냥 정말 막 쓰게 돼요. <laughs> 이끼 이것도 한 번을 안 봐. 이런 거 수고를 알면은 뿌듯하잖아요, 엄마로서.
또 뿌듯하잖아요. 근데 안 봐요?
안 봐. 생전을 안 봐. 너무 안 봐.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안 보더라고. <laughs> 이제 아, 안녕하세요. 랜선집들이 오 회차에서 만나게 됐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어요. 네, 랜선집들이 오 회에서는 여자 연예인의 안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빠바바밤빰. 아, 나 그 배경음악 안 한 걸로 해줄래요?
잠시만요, 언니.
너무 옛날 배경음악이다. 구십 년대, 그죠? 두둥. <laughs> 여기에요. 근데 여기도 이제 다 그 카페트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침대에 이렇게 해서 자고 있다가 발을 이렇게 딱 디뎠을 때 여기에 그 간질간질 포근포근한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사실은 제가 그 매트리스만 놓고 살았었잖아요, 낮게. 근데 이 집에 이사를 오면서 프레임만 새로 좀 만들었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높게 해놨거든요. 근데 또 높으니까 또 되게 잠자리가 위험이 있어졌어요. <laughs> 그냥 그동안에 앉아있을 때 일어날 때는 어, 이렇게 하고 일어났거든? 근데 여기는 되게 위험이 있게 품위 있게 그냥 약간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어요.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. 하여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바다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, 어때? 바다에 있는 것 같지?
음. 우와, 바다에 지금 햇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어, 요즘 저희 꿀, 꿀템 알려드릴까요?
음.
제가 여기 잘 때 요새 이걸 딱 끼고 이걸 껴요.
이름이 굿나잇.
굿나잇이야. Earplug. 근데 저 이거 되게 무시했었거든요. 정말 소리가 잘 안 들려요. 소리가 정말 잘 안 들려서 애들이 흔들어서 깨워야지 일어나요. <laughs> 사실 잠귀가 진짜 밝거든요. 그냥 작은 소리에도 너무 잘 깨는 거예요. 애들이 화장실 가는 소리에도 너무 깨가지고 저 이거 끼고 많이 잤어요.
음, 그 노이즈 캔슬 되니까.
어, noise canceling? 어, 이거 이렇게 끼고 지수씨 말해봐봐요.
언니.
어, 지금 들려요?
네.
노이즈 캔슬링 하고?
언니?
아, 아니, 지금 다 들려요. <laughs> 조그맣게 해야지. 너무 크게 하면은 노이즈가 뭐 다 캔슬 되게요? 어, 말했어요? 말했어요? 안 들려, 안 들려, 안 들려. 이렇게 하고 자는 거야, 지수씨. 이렇게. 그리고 잠이 안 오는 날은 호흡법, <laughs> 사팔육 호흡법인가? 이팔육 호흡법인가? 그래서 숙면 검색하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. 나는 편안하다, 나는 고요하다. 그걸 들으면서 자면은 너무 잘 자요. 요, 이거는 너무 기억나시죠? 얘는 정말 그 옛날 저희 노필터 스테이 때부터 있던, 여기서 이제 업무를 같이 보는 거죠. 아무튼 사무실이 있다가 없어졌기 때문에 사무실과 주거 공간이 지금 하나로 연결이 됐어요. 재택근무 같은 거죠.
음.
업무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보는 거죠. 이렇게 제가 알뜰해요. 이거 좀 보세요. 여기 좀 보세요. 지금 십이월이죠? 십이월 거, 음, 너 스케줄 왜 이렇게 없지? 많은 걸로 좀 해줘요. 십이월은 아직 좀 많이 없어. 이거 십일월 이렇게 내가 열심히 살았어요. 시월 봐봐. 너무 열심히 살았. 이거 봐. 이렇게 열심히 살았다고. 네, 십이월이죠? 일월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
음.
새 걸 사야 되죠? 이렇게 알뜰하게 저 일월을 이렇게 씁니다. <laughs> 뭐 요즘 읽고 있는 책 같은 거나 소개해드려요? 아, 이렇게 저희 집 랜선 집들이를 했습니다. 앞으로 이 집에서 또 행복하게 잘 지내는 모습 브이로그 통해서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좀 들어요. 오늘 또 집까지 와줬는데. 아, 우리 집에서는 이런 거 먹어요. 별 같은 거 이렇게. <laughs> 이가 좀 시렵네요.